네, 제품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면은 이제 설명서가 다 나와 있죠. 나사가 티비마다 틀리기 때문에 뭐 삼성 제품, 엘지 제품 거기에 맞는 볼트들이 이렇게 각기 구비가 돼 있기 때문에 어느 티비나 다 맞을 거예요. 그 다음에 이것은 벽에 이제 붙이는 것이죠. 이것을 이쪽이 벽 쪽입니다. 이쪽을 벽에 붙이면 이렇게 테레비를 뺄 수도 있고 좌우로 할 수도 있고, 그 다음에 티비는 사십 센티미터라고 했잖아요. 그러니까 여기에 사십 센티미터에 맞는 위치를 원하는 곳에 볼트를 끼워서 티비에 이렇게 끼면 이곳에다가 두 개를 갖다가 끼운 다음에 이곳에 걸쳐서 볼트를 잠그면 티비가 고정이 되겠죠. 혼자서도 할 수 있는 방법, 제가 벽걸이 티비 혼자서 설치하는 방법을 혼자서 한번 직접 설치하면서 보여드릴게요. 네, 일단 부모님 집에 도착해서 이제 티비를 내려놓고요. 집에서 보셨다시피 이것을 이제 장착해야 됩니다. 근데 이제 여기를 딱 해갖고 이 코드를 일단 가려야 하기 때문에 코드 옆으로다가 이렇게 네, 코드 옆으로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일단은 위에가 중요해요. 위에가 하중을 많이 받기 때문에 위에 일단 뚫어보겠습니다. 근데 가정용 길이로는 일단 가정용에 있는 이런 드릴 있죠? 이걸로는 큰 구멍을 뚫을 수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일반적인 집에서 피스 박을 때 이걸로 뚫고, 그 다음에 이게 이제 제일 두꺼운 거예요. 이게 그나마 이, 이거 이상 되는 것은 원래 이 드릴로 뚫으면 안 되고 이거보다 더 좋은 드릴로 뚫어야 하지만 지금 어쩔 수 없는 상황이죠. 드릴을 바꿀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뚫어 보겠습니다. 보시면은 초보자분들이 이제 요 드릴 박는 이런 피스 모양 있죠? 길이 모양. 요 말고 망치 모양 있어요. 망치 모양. 이 함마 드릴이에요. 함마 드릴 기능, 망치 모양. 뚫으면서 들어가는 것이죠. 뚫으면서 들어가요. 그래서 지금은 그냥 돌아가는 것이 보이지만 콘크리트를 따다다다당 때리면서 들어갑니다. 그래서 끝까지 한 다음에 꽉 조여주시고, 그 다음에 뚫는 것이죠. 근데 만약에 이것이 요즘에 아파트 같은 경우 타일이 나오거든요. 타일이다 그러면 타일도 뚫을 수가 있습니다. 근데 타일은 처음부터 저렇게 함마 기능을 사용하면 안 됩니다. 이런 길이를 따로 팔아요. 타일용 길이를. 이게 타일용입니다. 이 타일용을 함마 기능을 사용하지 않고 그곳을 뚫어버리면 타일, 뭐 욕실, 욕실이라든지 뭐 이런 곳을 다 뚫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타일을 뚫고 나서 그 다음에 이것으로 갈아 끼운 다음에 뚫으면 욕실이나 이런 타일 벽면도 모두 똑같이 뚫을 수가 있습니다. 저것은 절대 함마 기능을 사용하고 타일을 뚫으면 안 됩니다. 그런데 여기에 있는 이 볼트, 볼트가 들어갈 만큼 이상, 그만큼 뚫어갔는지 확인을 해야 됩니다. 여기까지 뚫었는지 체킹을 하면, 아, 충분히 들어갔습니다. 그럼 여유 있게 조금 더 뚫었죠? 그 다음에 이 지금 드릴은 가정용 드릴이기 때문에 힘이 없지 않습니까? 다시 큰 것으로 갈아 끼우고 더 구멍을 넓히겠습니다. 왜냐면 지금 할 수 있는 방법은 드릴을 사올 수가 없거든요. 드릴을 사올 수가 없기 때문에 이렇게 드릴 사는 차라리 두 번 작업을 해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충분히 여유 있게 들어가게끔 파야 돼요.
네, 이렇게 해서 구멍을 두 개를 일단 뚫었어요. 그러면은 또 밑에를 뚫어야겠죠? 밑에를 또 예, 표시를 하겠습니다. 예. 그리고 딱 박았을 때 수평 상태를 확인합니다. 예, 여기 수평계가 달려 있어서 지금 수평이 뭐 이 벽지에 줄이 있어서 그거에 맞춰서 했더니 그냥 수평이 딱 맞는 상태예요. 예, 그러니까는 수평이 딱 맞은 상태에서 예, 이거 체크가 잘못됐네요. 수평이 정확하게 맞은 상태에서 가운데 표시하겠습니다. 이렇게. 예, 예, 됐습니다. 처음과 밑에도 모두 시간 관계상 보여드릴 수는 없지만 가정용 드릴로는 작은 구멍을 내고 그 다음에 큰 구멍을 내는 순서대로 똑같이 진행하겠습니다. 예, 티비 뒷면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습니다. 측정해야 할 것은 이, 이게 볼트를 박는 곳이거든요. 이게 이제 사기 전에 이걸 보시면 사십 센티미터로 되어 있어요. 그래서 벽걸이에다가 걸치기만 하고 이것만 조이면 되니까, 네, 이렇게 정확하게 볼트에 맞출 수가 있는 것이죠. 끼우다 보니까 이 볼트를 끝까지 끼워도 끝까지 끼워도 이게 흔들려요. 그래서 설명서 보니까 간섭이 있을 경우에 이런 플라스틱을 동봉해 줬거든요. 이거 끼우라고. 네. 볼트가 조금 짧으면 이것이 필요가 없는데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꽉 조여줬습니다.
꽉 끼웠습니다. 네, 위에는 두껍게 뚫고 밑에는 사실 지금 날이 망가져 가지고요. 이게 다 망가졌어요. 이렇게 철근을 만난 것 같습니다. 밑에는 위에가 제일 많이 힘을 받기 때문에 지금 어떻게 할 수 없는 상황이라서 위에는 일단은 받고 밑에는 나중에 수정을 하는 방향으로 해야 될 것 같아요. 아, 공구가 확실히 안 좋으니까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일단 위에 것만 박는 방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 네. 일단 네, 하나부터 박겠습니다. 삼십 년 된 아파트라 이 콘크리트가 지금 장난이 아닙니다. 이게 옛, 지금 아파트보다 더 튼튼한 것 같습니다. 아, 시간 관계상 편집이 많이 되겠네요. 계속 끝까지 박은 다음에 보여드리겠습니다. 아, 이 정도면 이제 네, 이렇게 와, 엄청 튼튼하게 두 개만 박아도 이 정도거든요. 일단 밑에는, 밑에는 힘을 크게 안 받으니까 작은 피스로 박겠습니다. 차라리 그게 나을 것 같아요. 네, 위에는 큰 것으로 다 구멍을 박았는데요. 밑에는 작은 것으로 박겠습니다. 이유는 그 오늘 사온 드릴 날이요. 네, 이렇게 다 망가졌습니다. 그래서 전에 쓰던 그 저 드릴 날을 오늘 철물점에서 이천 원 주고 샀는데, 이게 일본 일제 거를 제가 전에 한 팔천 원 정도 주고 몇 년 전에 샀거든요. 타일 뚫는 건데, 타일 뚫는 거는 이렇게 뚫어도 색깔은 변했는데 와, 앞이 망가지지가 않았습니다. 이게 한 네 배의 가격이지만 와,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는 그때 살 때 긴가민가 했는데 이 좋은 날은 확실히 망가지지가 않네요. 그래서 밑에는 어, 그냥 일반 피스로 받겠습니다. 왜냐하면 힘은 위에서 받기 때문에 밑에는 그냥 안전장치로 하는 거기 때문에 긴 피스, 긴 피스로 칼부럭을 바꿔서 받겠습니다. 방법이 없습니다, 지금. 이렇게 아주 튼튼하게 마무리 짓겠습니다. 지금 방법이 없습니다. 네. 어우, 아주 튼튼하게 박혔기 때문에 네, 티비 뒤에 요거 다는 것까지는 아까 보여드렸죠. 그리고 이 나사는 설명서에 따라서 끼웠어요. 뭐 많이 안 움직일 경우에 이거 끼운다고 이제 각도 조절은 많이 안 할 거라서. 근데 쓸 것이 아닐 경우에 다리를 뽑아버리고, 네, 트리비 볼트를 잘못 풀었네요. 네, 이 다리를 뽑아버리겠습니다. 볼트를 다, 네, 이렇게 뗐습니다. 티비를 받침을 뗐기 때문에 조심스럽게 갖다가 걸치기만 하면 됩니다. 네, 이렇게 혼자 설치하는 방법이기 때문에 혼자서 직접 네, 갖다가 정확하게 가운데에 걸친 다음에 이렇게 밀어 넣습니다. 예, 어, 흔들어도 보고, 예. 안전장치가 밑에 있기 때문에 걸친 다음에 밑에서 볼트를 박으면 티비가 이제 위로 들어도 떨어지지 않게끔, 네, 한쪽만 보여드리겠습니다. 양쪽 다 똑같기 때문에 걸쳐놓은 상태에서 이 밑에 볼트를 이 밑에 볼트를 조이면은 티비는 빠지지가 않습니다.
네, 이렇게 고정이 됐습니다. 네, 이렇게 완성이 되었습니다. 그러면은 흔들어 보고, 예. 아, 뭐 튼튼하죠? 하지만 벽 쪽으로 붙이겠습니다. 이렇게. 네, 붙여서 이런 식으로 장착을 완료했습니다. 네. 구독과 좋아요는 많은 힘이 됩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티비를 이렇게 벽에 붙였습니다. 근데 전선이 보기가 안 좋죠. 그래서 이 전선을 없애는 방법도 있어요.
이 아이들의 목소리에 조금만 귀 기울여 주세요.
코드가 벽 뒤에 있기 때문에 셋탑도 뒤로 하고 하면 다 없앨 수 있는데 다음에 올릴까 합니다. 예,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